그리고 박인철 또 우리 이장협의장님, 또 이건수 주민자치위원장님, 그리고 어, 우리 보훈협회장님과 각 단체장님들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많은 이장님들과 주민 여러분께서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특별히 바쁘신 와중에도 어, 전국에서 가장 협치가 모델적으로 잘 되고 있다고 하는 우리 충남 도의회 이재현 의원님, 또 우리 신동원 의원님을 비롯한 우리 시의원님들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특별히 어제 이어서 오늘도 우리 시민들의 귀와 눈이 되어주시고 정론 집필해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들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 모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희망찬 갑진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이제 한 달이 다 됩니다. 아, 금년 한 해도 청룡의 기운을 받으셔서 여러분 소망하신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고 가정마다 큰 기쁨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민과의 대화 순서는 제가 금년도 우리 시의 여건 방향에 대해 전체적으로 좀 보고를 드리고 엄사면에 해당되는 사항과 공통적인 사항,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어 우리가 시책으로 발전시킨 사항들을 여러분께 보고하는 순으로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의 고견과 제안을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드리기 전에 어, 지난 일 년간을 한번 어, 뒤돌아봤습니다. 우리 시를 좀 더 새롭게 발전시켜달라는 우리 시민들의 여망을 받들어서 오직 시민만을 바라보면서 쉼없이 달려왔습니다만 많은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크고 작은 어, 성과들도 있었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제일 먼저 작년도 사회안전지수 평가 결과 충청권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저희 시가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십만 미만 도시 중에서 교통안전지수 전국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되었고 재안전도 평가 A등급 등 각종 안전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둠으로써 명실공히 전국에서 가장 안전하고 살기 좋은 도시로의 기틀을 마련했다고 평가가 됩니다. 아, 또한 공약 실천 평가에서도 최고 등급인 에스에이 등급을 받았으며 재정분석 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되어 특별교부세 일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지방물가 안전관리 평가 및 식중독 예방관리 우수기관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유민행정을 실현코자 하는 우리 오백여 공직자들과 시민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작년에는 우리 시가 개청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였습니다. 미래 백 년을 향한 비전을 선포하고 스무 살 청년의 꿈과 패기로 새로운 도약과 도전의 원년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전국적으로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시는 대실지구 입주 및 정주여건 개선 등을 통해서 작년도 대비 우리 시 인구가 이천백구십이 명이 증가함으로써 인구 증가율 충청권에서 일 위, 전국에서 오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전시 위주로 개최되던 계룡군문화 축제를 체험 위주로 프로그램을 개편하고 상상 페스티벌과 같은 시민 참여형 지역형 축제를 개발 등을 통해서 축제 기간 오 일 동안에 팔십이만 육천 명의 관람객을 유치하는 등 성공적으로 개최함으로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명품 축제로 발전을 시켰습니다. 또한 중앙부처에 대한 세일즈 행정을 통해서 시 출범 이래 공모사업 분야에서 최대 규모인 삼백삼십삼억 원의 국비와 특별교부세 및 특별조정교부금도 열다섯 개 사업에 대해서 칠십구억 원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위민행정을 실현하기 위해서 시민소통위원회를 출범하고 시민소통 콘서트를 개최하였으며 소소마루 및 시민소통망 개설 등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해서 시정에 반영코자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개청 이십 년 만에 계룡문화원 설립을 지원함으로써 전국에서 문화원이 없는 오명을 씻는 뭐 그런 해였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우리 계룡시의 최고의 문화자원인 사계 고택이 문체부 지역문화 매력 백선에 선정되었고 사계문화체육관 조성에 국도비 육십삼억 원을 확보하는 등 역사 문화도시로서의 기반도 마련을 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우리 시가 평생학습도시에 선정돼서 평생학습 기반 구축을 하였으며 황적산 치유의 숲 개장은 물론 병영체험관 건립과 계룡 안보 생태탐방로 조성 등을 통해서 군문화 관광 체험 벨트를 조성을 했습니다.
또한 청소년 복합문화센터 건립을 통해서 청소년 복지 인프라를 구축한 것 등이 기억에 남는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럼 금년도 우리 시 시정 여건 및 운영 방향에 대해서 어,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대외적인 여건을 저희들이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물가는 뛰고 어, 금리는 오르면서 지속적으로 경기 침체로 인해서 어, 우리 지방 재정 여건이 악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금년도 우리들이 시책을 수행하는데 위험 요인으로 어, 작용된다고 저희들이 분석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금 취임 후에 에, 시정을 이끌고 있습니다만 연수로 따지면 삼 년 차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금년도의 역정 사업을 전체적으로 어, 성과 있게 속도감 있게 사업을 추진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봤습니다. 어, 특히 웅변 창신, 어, 변화에 한 발짝 더 앞서서 어, 대응하면서 주도적으로 어, 길을 개척한다는 웅변 창신을 금년도의 신년 화두로 삼았습니다. 이와 같은 웅변 창신의 자세로 혁신적인 정책을 개발하고 우리 직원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창의적인 직장 분위기 조성에 어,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 사업을 가시화를 통해서 어, 미래 행복도시 기틀을 확립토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다음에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공공기관 유치 및 정주 기반 확충 등을 통해서 지속적인 발전 전략과 인구 유입 발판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앙 및 도 정책에 관련해서 각종 공모사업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응모를 함으로써 어, 부족한 예산을 확보하고 재정 건전성을 강화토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방향과 업무 여건 등을 통해서 어, 금년도는 저희들이 어, 미래 백 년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파워풀 국방도시, 스마트 전원도시, 웰니스 행복도시를 완성하는 어, 초단계로 삼고자 저희들이 운영 방향을 설정을 했습니다.
여기도 이걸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들이 한 이십 년 되다 보니까 어, 여기도 보니까 어, 복지센터는 뭐 건립한 지가 얼마 안 됩니다만 장비들이 많이 노화가 됐습니다. 저희들이 예산이 <laughs> 부족한 점이 많아서 어, 보완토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저희들이 면동별로 주요 사업은 어, 신도안면 열 개 사업, 두마면 열한 개 사업, 금암동 여섯 개 사업, 엄사면 열 개 사업을 포함해서 또 공통사업 열 개 사업을 포함해서 총 마흔일곱 개 사업을 어, 금년도 시책으로 어, 선정을 해서 어, 가열차게 추진코자 합니다.